예, 대충 관람이 끝나가는데요. 저쪽에 고직사에서 이제 쭉 내려왔고, 여기 옥진각이라고 해서 건물 자체는 최근에 현대에 지은 것인데, 예, 일종의 전시관이네요. 전시관. 예, 퇴계에 관한 뭐 여러 가지, 예, 전시물들이 있습니다. 요게 농운, 농운 정상가 그거구나, 이게. 농운 정사. 예, 일종의 이제 기숙사 같은, 저쪽에 서당과 맞물려 있는 기숙사 같은 곳이죠. 예. 음. 그, 여기가 영락서재, 농운정사와 같이 기숙사다 이거죠. 정사성이 퇴계의 제자가 될 때 정사성의 아버지 정도가 제자들과 협력하여 지었다. 현판의 글씨는 퇴계가 직접 쓴 것이라고 하네요. 네. 보겠습니다. 영락서재라, 역시 즐거운, 에, 스터디 룸 다 이건데, 예. 에, 이렇게 크지는 않고요. 이쪽에 이제 아궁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잠을 자야 되니까, 예. 네, 이렇게. 예. 어디 보자. 저쪽은 모르겠는데 이쪽에 마루 한 칸에 방 한 칸이네요. 예, 마루 한 칸에 방 한 칸. 예, 여러 명의 이제 제자, 젊은 제자들이 같이 기도를 했겠죠. 예. 예. 그 서당, 이게 농운정사, 예, 이게 영락서재. 예. 음. 자, 예. 아까 이름이 시, 시사대인가? 저기 참, 저기가 한번 가보고 싶은데, 예, 가볼 수가 없네요. 어, 배를 타고 가야 되니까, 저기는. 예. 이렇게 해서, 어, 대략 큰 구경은 마친 셈입니다. 예, 이게 이제, 예, 의미 있는 도산서원 구경했고요. 예, 여기 이제 안동댐, 안동호. 어, 예, 다들 이제 구경을 마치고, 어, 잠시 쉬었다들, 예, 가는, 예, 안동 호수를 바라보면서, 음, 저도 이제, 예, 차 시간이 있기 때문에요. 예, 여기서 뭐 오래 이제 머무를 수는 없고, 어, 곧 이제 나가야 되는데, 저도요. 예, 잠시 잠깐만 앉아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나무가 참 그럴싸하네요. 이 나무도 그렇고. 예, 오래전부터 한번 어, 방문해보고 싶었던 어, 도산서원 방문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예, 좋은 구경이었고요. 어, 기억에 남는 아, 좋은 상, 즐거운 시간이긴 했는데요. 음. 저는 이제 성리학, 뭐 유교 이런 데는 별로 이렇게 아는 바가 없어서 어, 깊이 있는 이해는 좀 곤란합니다. 어렵습니다. 예. 뭐 우리나라 문화의 일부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유교적 사고방식에 에, 제 생각에 기본적인 전제가 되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런 정도 어, 이상의 에, 특별히 유교적 가치를 예, 의미를 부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최소한 뭐 무의식적으로 뭐 그에 따르고 있는 것은 뭐 꽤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최소한 뭐 적극적으로 어, 유교를 뭐 생활 방침으로 삼는다거나 뭐 어떤 의미를 부여해서 어떤 판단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예, 아무래도 어, 우리나라 현대사, 근대사가 좀 굴곡이 심했고 성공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에, 당시를 지배하고 있던 뭐 이데올로기라면 이데올로기, 유교적 이데올로기, 유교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못하는 사람들이 많죠. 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유교적 사고방식 자체가 문제다. 뭐, 그, 뭐, 유교적 사고방식은 일체 배격돼야 된다. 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데, 에, 유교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든지 간에 실용적 사고와 배치돼서는 안 된다. 예. 예, 유교를 재해석해서 어, 실용적 가치와 아, 병행할 수 있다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에, 아이 같은 뭐, 이, 저 같은 문외한이 비전문가가 보는 유교적 가치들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돼서 뭐 오로지 그것만이 이, 뭐 공부를 해야 되는 대상이고 관료를 뽑는 판단 기준이다. 뭐 이런 식이면 곤란하다는 겁니다. 그건 뭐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죠. 예. 음. 기본적으로 뭐 옛날에는 양반 사회였고 그 양반들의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그 시스템에 잘 부합하는 논리였고 이데올로기였기 때문에 의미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뭐 양반 사회가 아니고 어, 널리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시대인데 예, 특정 집단을 위한 그런 이데올로기에서는 곤란하다는 거죠. 예.
음, 뭐, 뭐 저는 잘 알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예, 그런 말을 해보는 겁니다. 예. 저는 뭐, 어, 사람이 그렇게 막 정신적인, 음, 어떤 그런 측면에서 심도 있고 복잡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못 됩니다. 따라서 눈에 드러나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결과가 없으면 우선 가치가 그렇게 높이 쳐지지 않습니다. 꼭 어쩌라고요. 네. 사람은 뭐 살아가야 되고 사회는 계속 변하고 있는데 그 사회에 맞춰서, 어, 기여를 할 수 있어야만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다면, 어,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뭐 유교도 얼마든지 재해석되거나 또 재해석을 해서 이미, 예, 적용을 하고 있겠죠. 예. 다만 이제 그게 좀 어렵든지 해서 일반인들이 잘, 예, 쉽게 이해하고 접근하지 못하고 있다, 뭐 이럴 수는 있겠죠. 음. 그리고 그 이번에 와서 보니까, 음, 유네스코에 등재되었다는 아홉 개의 서원, 예, 보니까 경상북도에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호남, 충남 지역에 조금 있고 그런데 그 아홉 개의 서원은 점차적으로 하나씩 다 방문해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요 일대만 아까 보니까 숫자로 번호로 치면은 이게 번호가 아마 그게 아마 이제 설립 순서인 것 같던데 일사칠 번이 여기에 모여 있고요. 이 저 도산서원이 그 중에서 사 번, 네 번째로 설립된 순서, 역사 순서, 그러니까 설립 순서로 치면은요, 네 번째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데까지 멀리 왔을 때 그 요 근처에 있는 다른 서원들도 다 한 번씩 방문하고 가면 참 좋았을 텐데, 와서 보니까 여기 딱 도산서원 하나만 방문하면 몰라도, 어, 도산서원 플러스 어디를 더 간다 이래버리면 이거는 뭐 대중교통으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루에는. 예. 예, 이제 뭐 승용차를 몰고 오든지 뭐 렌트를 하든지 해야지, 예, 대중교통이 너무 불편해가지고요. 예, 도산서원하고, 어, 안동시까지 왕복하는 버스가 하루에 네 번밖에 없으니까 뭐 거기에 묶여가지고 뭐 다른 데를 가볼 수가 없습니다. 예, 저도 이제, 예, 이 길로 나가서 두 시 십 분 버스, 두 시 버스, 두 시 십 분 버스를 타고, 예, 안동 시내로 돌아가서, 어, 처음에는 이제 아영교하고 임청각 두 군데를 둘러보려고 했는데 일단 임청각부터 먼저 가볼까 합니다. 임청각부터 가보고 시간이 되면 아영교까지 가고, 아영교가 아니라 월영교인가? 뭐 하여간 거기까지 가고, 안 되면 그냥 바로, 어, 안동역으로 이동한다. 여기 현재 기본적인 플랜입니다. 네. 에, 슬슬 또 이제 일어나서 갈 때가 됐군요. 여유있게 움직여야죠. 어, 아까 그 분식집 아, 아주머니인지 할머니인지가 저한테 그 삼천 원짜리 옥수수를 파시려는 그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시던데, 음, 뭐 옥수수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사실 이런 데 와서 그분들 좀 장사를 좀 도와준다는 게 좋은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살 의사도 있는데 어쩔지 모르겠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의미 있는 도산서원 방문, 예, 비디오는, 예, 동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